포켓몬 고 게임 유저들이 무장 강도들에게 당했습니다. 인기 상승 중인 새 스마트폰 어플이 사용자들로 하여금 직접 밖에 나가서 포켓몬을 잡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미국 미주리주의 몇몇 이들은 포켓몬을 잡는 대신에 강도짓을 할 먹잇감들을 찾는데 이를 이용했습니다. 포켓몬 고가 실제 세상에 포켓몬스터, 즉 포켓몬들을 심어놓아 리얼리티를 살렸습니다. 게임 유저들은 스마트폰과 GPS 신호를 사용해 포켓몬들을 잡고 모을 수 있습니다. 이 게임의 특징은 포케스탑이라고 불리는 장소가 있다는 점인데요. 이곳에서 사용자들은 아이템을 얻거나 살 수 있습니다. 미국 미주리주 오팰런 지역의 한 포케스탑에서 4명의 남자들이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. 다른 게임 유저들이 이를 보고서 포켓몬을 잡으러 너도 나도 이곳에 모여들었습니다. 일단 게임 유저가 이곳에 도착하면 이 4명의 남성들은 총을 겨누고서 이들의 주머니를 탈탈 털었습니다. 경찰관들은 지난 7월 10일 이 강도 4명을 체포할 수 있었습니다. 이들은 미주리주의 카운티 두 곳에서 거의 10여 건에 이르는 강도 사건에 연루된 것으로 보입니다.